돈 없어서 좋겠어요.
나이 많아서 좋겠어요. 나이 많아서 좋겠어요.
이천이십 년 만화를 찢어버리고 나온 그 남자, 바로 만찢남 송강아지 넷플릭스의 아들이라 불리는 송강이죠. 송강은 이천십칠 년 티비엔 그녀는 거짓말을 너무 사랑해 라는 드라마로 스물네 살이라는 늦은 나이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그 당시 송강은 또래보다 늦게 배우를 시작한 탓에 비슷한 시기에 대학에 들어갔던 친구들이 먼저 데뷔해 잘 되고 있는 모습을 보면 초조하고 조급한 마음이 들었다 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담으로 고등학교 졸업 이후 아무것도 하고 싶은 것이 없었다고, 공부에 대한 장벽을 느끼고 일 년 정도 시간을 허비하다가 우연히 타이타닉을 보고 디카프리오의 눈빛에 반해서 연기가 하고 싶어졌다고 합니다. 데뷔 당시 송강은 섹시한 배우가 되고 싶어 헬스장에서 웨이트 훈련을 주로 즐겨하며 벌크업을 했는데, 아이고 이게 웬일, 소속사 측에서 화면에 너무 크게 나오니 벌크업을 하지 말라고 했다고. 그 이후 송강은 무려 십 킬로그램를 감량했다고 합니다. 이 뒷배경에는 부모님이 계시는데 과거 기계체조 선수로 활동하셨던 아버지, 그리고 할아버지는 씨름 선수 출신이라는 점, 좋은 유전자와 피지컬을 물려받아 백팔십오 센티미터라는 큰 키를 가지고 있죠. 여담으로 송강은 양손잡이라고 합니다. 외모와는 반전된 성격. 송강은 잘생긴 외모와는 반전된 성격으로 사 차원의 매력이 있다고 하죠. 여러 예능에서 그의 엉뚱한 성격이 많이 보이며 해맑게 웃으며 악의 없는 팩트를 던지는 것 또한 그의 매력. 여담으로 해피투게더에서 말하기를 숫기가 없어 여자들에게 잘 다가가지 못해 학창시절에는 게이라는 소문까지 돌았다고 합니다. 구백 대 일의 주인공, 좋아하면 울리는 이라는 드라마의 주연인 선오의 배역 경쟁률은 무려 구백 대 일이었다고 합니다. 또한 이나정 감독은 송강을 캐스팅한 이유에 대해 처음에 보고 모델 혹은 아이돌인 줄 알았다. 그런데 배우만 준비했다더라. 매 오디션마다 모습이 다양하게 변했는데 자신감이 넘치고 해맑은 모습에 매력을 느꼈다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송강은 군대는 국방의 의무이니 가야 한다라고 하며 다만 지금은 작품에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이후 국방의 의무를 수행하려 한다라고 하면서 의젓한 모습을 보였다고 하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안녕.